남편의 다정한 모습에 반해서 연애 육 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하게 된 강씨. 이후 네 남매까지 낳아서 단란한 가정을 꾸렸는데요. 하지만 강씨가 알던 남편의 정 많은 모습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남편은 술만 먹으면 폭행을 일삼았고 심지어 네 남매를 키우는데 제대로 된 생활비조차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편의 이런 행동은 오 년 전 강씨가 유방암 진단을 받고 난 뒤에 더 심각해졌는데요. 병원비는커녕 투병 중인 아내 몰래 외도까지 저지른 겁니다. 이십삼 년간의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젠 정말 이혼을 하고 싶다는 강씨. 그녀는 새 삶을 꾸려나갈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이 사연도 우리 사반 가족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혼자서 어, 사남매를 키우셨다는데 이제는 정말 못 참겠다. 이제는 정말 이혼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어요.
네, 일단 사연자 부부는 이십삼 년 전에 한 모임에서 우연히 만나서 교제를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 남편은 이 모임에서 그야말로 만인의 연인일 정도로 아주 다정하고 또 사람도 잘 챙기는 좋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는데요. 얼마 안 가서 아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만에 결혼까지 하게 됐고 큰딸 낳고 얼마 안 있다가 이제 딸에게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둘째를 계획했고요. 이후에 셋째와 넷째까지 차례로 낳았습니다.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금실도 좋고 또 평탄한 가정이겠거니 싶은데 사실 강 씨의 결혼 생활은 그렇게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자, 두들겨 패드라 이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 남편의 첫 번째 폭행이 첫째 아이 임신하고 팔 개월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술을 먹고 들어와서 둘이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편이 감히 나한테 네가 말대꾸를 해? 하면서 폭행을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이렇게 시작된 폭행은 그 뒤로도 지속이 됐다고 합니다. 한 번은 남편이 폭행을 너무 심하게 해서 온몸에 멍이 들기도 하고 또 머리가 찢어지기도 하고
아유.
어.
또 하루는 셋째 아이 젖을 먹이고 있는데 폭행을 해가지고 젖을 먹이고 있으면 아이한테까지 타격이 가잖아요. 이 셋째 아이가 다치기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음.
또 한 번은 초등생 막내를 제대로 교육 안 시킨다고 또 폭행을 해서 그때 둘째 딸이 오죽했으면 일일이에 신고를 해서 상황이 마무리된 적도 있었다고 하네요.
자, 지금 말씀드린 것 말고도 더 많은 폭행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제보자분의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어, 저한테 큰 고통을 줘야 된다고 그래서 그 집 제가 사 층에 살았는데 우리 셋째를 베란다에다 손으로 들고 여기서 던져버리겠다고까지 협박했으니까 경찰이 집으로 출동을 했는데 경찰한테 본인 명함을 주더니 저 여자가 미쳐갖고 그런다고, 대기업을 다니는 어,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이제 우리 와이프가 좀 한 번씩 정신이 나가서 저런다고. 경찰이 저랑 어떻게 했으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 다 데리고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갖고 제가 모자의 집 있죠. 옛날에 네. 아이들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한 육 개월인가 살았었어요.
아, 좀 진작에 좀 결심을 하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저도 저도 너무 놀라서 말이 안 나오는데 아이를 가지고 협박을 한다? 어, 이게 이게 가능한 일인지 모르겠는데 아까 뭐 대기업 다닌다 일, 그 거짓말이었습니다. 뭐 대기업 다니고 있었으면 돈이나 많이 줄 수 있죠. 대기업을 안 다녔으니까 생활비도 제대로 주지 않았다는데 아이를 네 명 키우는데 놀라지 마십시오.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만 줬다는 겁니다. 생활비로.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이 여성은 주변에 돈을 빌릴 수밖에 없었고 음, 친구들과 친정에 매일 돈을 빌리는 상황이었는데 너무 마음이 답답하잖아요. 그러면 남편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돈 빌리고 다닌다. 좀 어떻게든 좀 해달라라고 하면 그 남편, 네가 돈을 빌려? 네가 어디서 나의 자존심을 이렇게 낮추면서 돈을 빌리냐고 그 돈 빌렸다는 이유로 또 폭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한 가지만 좀 정정할게요. 대기업 다니는 건 맞다고 합니다. 대기업 다니는 건 맞다고 하는데, 자, 소장님. 아, 아니, 본인이 가장으로서 뭐가 됐든 육아에 드는 비용을 이렇게 제때 적다, 어, 알맞게 주면 왜 아내가 이러겠어요?
네. 그럼요. 그리고 일단은 아이가 넷입니다. 그 넷일 때 이 엄마가 뭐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빠로서 당연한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데 그 책임감조차 없는 사람이고요.
예.
더 마음 아픈 이야기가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스트레스가 이제 계속 쌓이다가 이 오늘 제보해 주신 분께서 강 씨가 유방암을 진단받게 됩니다.
아이고.
네. 근데 유방암을 내 아이를 두고 유방암을 걸려 진단받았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시겠어요.
음.
얘기할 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 남편한테 아, 내가 암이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그러고 아, 이제 내가 암 치료를 받으려면 돈이 많이 나올 텐데 어떡하지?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네 병원비는 네가 벌어서 해결해야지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예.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너무 화가 나죠. 그리고 이제 치료를 받는다고 병원으로 가서 이제 수술 항암 치료를 받았는데 그때 이제 의사께서 아, 너무 지금 상태가 안 좋다. 그러니까 일 인실로 가서 좀 어, 치료를 해야 됐다. 좀 쉬면서라고 얘기했더니 바로 돈이 어디 있다고 일 인실이냐. 일 인실은 안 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냥 삼 인실로 옮겨라. 그래서 그 삼 인실로 옮겼고요. 그 삼 인실에 대한 돈도 주지 않아서 동생이 가부를 받아서 그 병실 비용을 낸 다음에 나중에 실비로 갚았다고 합니다.
자, 진짜 세상에 어? 아, 그러니까 항암 치료 막 들어가기 시작할 때 얼마나 아픕니까? 그러니까 치료를 받는 와중에 막 소리를 지르는 그 진통 때문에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다인실에 들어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 주변 분들한테 민폐니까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일 인실에, 일 인실에 계셔라. 돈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만. 그랬더니 세상에 야, 저 돈이 어디 돈, 돈 되는데 무슨 일 인실에서 이게 사람이 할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요.
예?
제가 참 사람이 아프면 사람이 측은지심이라는 게 있는데 그 측은지심을 전혀 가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들 우리가 들었다시피 이제 유방암이 걸렸는데 한쪽 유방을 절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항암 치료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는데 아, 결국 남편이 돈을 주지 않으면 누가 돈을 벌어야 되겠습니까? 이 강 씨가 돈을 벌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강 씨가 여러 가지 어떤 그 일을 통해서 돈을 벌었지만 결국 식당 알바를 하면서 이 치료비를 대기에는 정말 너무나 미미한 돈이 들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병원비가 더 나와서 이 아르바이트조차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 더 충격적입니다. 외도까지 저질렀어요.
네, 일단 남편이랑 강 씨는 팔 년 전부터 따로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일 때문에 지역을 옮기면서 그때 혼자 이사를 가게 됐고 그 뒤로는 거의 주말 부부처럼 지내왔는데 그러다가 남편이 열 달쯤 전에 희망퇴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퇴직금 받은 걸로 사업을 하겠다 이런 핑계로 그 지역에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집에는 일, 이 주에 한 번씩 오기 시작했는데요. 이때도 느낌이 좀 쎄하긴 했는데 일단 그냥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그동안 외도를 저지르고 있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남편 휴대전화가 그 통화 자동 녹음 설정이 돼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그 휴대전화가 고장이 나서 새 걸로 바꾸면서 옛날에 쓰던 걸 집에 두고 간 겁니다. 강 씨가 그 휴대전화 통화 내역, 문자, 녹음 이런 것들을 다 들어보니까 상당히 깊은 관계인 다른 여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몸이 배겨나겠습니까? 이 유방암 걸리셨다는데?
그러니까 말입니다. 강 씨 같은 경우 최근에 암이 전이됐다는 소식까지 또 듣게 됐습니다.
아이고야.
일단 뭐 일단 유방암 판정을 받고 한 오 년 정도 지나고 치료도 열심히 받고 해서 이제는 완치 판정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몇 달 사이에 암이 전이됐다는 어, 그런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는 몇 달 전에 검사에서는 검진이 없던 암이 전이가 된 건데 혹시 극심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었느냐 아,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강 씨 입장에서는 결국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결국 남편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예.
그래서 더 화가 많이 치밀어 올랐다고 합니다.
자, 암이 전이됐다는 말을 했습니다. 남편에게. 자, 아까 그런데 처음 암 걸렸을 때만 해도 일 인실 말고 돈 든다고 삼 인실로 갔다고 했던 인간이 이 얘기 듣고 아유, 어쩜 좋아라고 했을까요? 제보자 얘기 더 들어보시죠.
전이 됐다는데 그때 이제 얘기하는데 밥을 이제 식사를 차려주고 있었어요. 네. 그랬더니 입맛 떨어지게 어디서 그런 말 하냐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사람 같았으면 마누라가 전이가 됐으면 어떡하냐, 괜찮니? 병원 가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 음. 근데 입맛 떨어지게 그런 소리 하냐고 재수없게 <laughs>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 근데 이런 사람하고 어떻게 살아요?
하루에 세 끼 먹는 밥 한 끼 좀 그, 그걸 진짜 저희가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네요, 진짜.
아,
예? 소장님. 응?
그러니까요. 아, 이건 정말 좀 심각한 가정폭력이 있는 가정인 것 같고요. 아, 이렇게 참으신 것 때문에 더 병이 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강 씨가 정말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남편의 상간녀에게 연락을 했어요. 근데 이 상간녀라도 아, 정말 미안하다, 잘못했다라고 나와도 지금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시잖아요.
그렇네요.
근데 이 여성이 가정도 있는 분이고 심지어 손주까지 있는 여성이래요.
아이고야.
네, 그런데도 이제 어, 뭐 손주까지 있으신 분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냐, 앞으로 내 남편을 말아, 만나지 말아달라라고 문자를 남겼는데도 답이 없었고, 그래서 다시 이제 저에게 혹시 미안하지 않으세요?
예.
너무하신 거 아니세요? 라고 또 문자를 보냈는데도 그냥 계속 답이 없는 거예요.
어허.
그런데 나중에 남편한테 들어보니까 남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여성이 상간녀가 너의 아내가 나한테 계속 톡을 보내면 죽여버리겠다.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강 씨는 이, 이 이야기까지 듣고는 아, 난 도저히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다. 내가 남편을 상대로도 이 상간녀를 상대로도 소송을 진행하겠다라고 강경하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랬더니 이 남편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했더니.
네가 돈도 없으면서 어떻게 나를 대상으로 소송을 하고 어떻게 그 여자를 소, 대상으로 소송을 할 거냐고 얘기를 하면서 도리어 비아냥거렸다고 합니다.
아, 자, 오, 오, 그 오늘의 궁금증은요, 이 제보자분의 얘기로 대신하겠습니다.
어, 어,
한번 또 들어보시죠.
어,
제가 사, 생활비를 받아서 사는 사람인데 그 상가비 소송을 하려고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그것도 이제 먼저 소송 비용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만만치가 솔직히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편한테 제가 그랬어요. 난 소송할 거야. 내가 이렇게 했거든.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이까지 게 그런 식으로. 그리고 그쪽에서 저를 이렇게 죽여버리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제 남편한테 문자 보냈는데 제가 그걸 증거를 갖고 있거든요. 캡처를 해놓은 게 있는데 이거를 갖고 경찰서에 협박으로 신고를 해도 가능한 것인지.
자, 일단 승희원님하고 우리 백 변호사님이 그냥 약간 어, 약간 해법을 좀 말씀해 주세요. 승희원님부터.
어, 저도 이런 경우가 있나 싶어서 눈물이 좀 핑 돌았는데, 음, 첫 번째, 국가는 반드시 피해자 편에 있어야 된다는 게 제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지론입니다. 어, 경찰에 신고하시는 것 전혀 비용 들지 않으니까요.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내용, 증거가 있으면 증거를 가지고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제가 봤을 때 매우 심각한 상황이고 이거는 이 강 씨에 대한 폭행뿐만 아니라 아이에 대한 아동학대도 가능했으니까요. 반드시 그렇게 신고하시고, 두 번째, 대한민국에는 그 의료, 그러니까 법률적 상담을 해주는 많은 곳이 있습니다. 그 법률적 상담을 해주는 많은 곳에 특히 대한법률구조공단이라는 곳이 있으니까요. 그곳에 가셔가지고 먼저 소송 제기하십시오. 제가 봤을 때 그 상간녀와 그 남편에게 같이 함께 위자료 소송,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하시면 분명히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 좀 열어놓으시고 분명히 새로운 삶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백 변호사님.
일단은 이 남편에 대한 형사고소는 그 사이에 이제 지속적으로 폭행이 이게 예전부터 언제까지 있었는지 좀 명확하진 않은데요. 뭐 공소시효 문제가 좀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제 폭행의 증거 같은 것들이 좀 어느 정도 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경찰에 고소하고 경찰에 신고하는 거는 돈이 들진 않습니다.
음.
그리고 법률구조공단을 통해서 민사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진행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남편에게 뭐 네 아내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협박을 했다라고 하는 이 상간녀, 이거는 사실 이 아내분에 대한 협박이 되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에게 보낸 거잖아요.
음. 아.
이걸 계속 보내면 내가 네 아내를 죽여버리겠다라면 이 남편에 대한 협박이죠.
음.
굳이 따진다면.
어. 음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상간녀에 대해서는 법적으로는 굉장히 막 감정적으로는 부글부글할 수 있습니다만 법적으로는 지금 소위 말하는 불법행위의 소송 정도가 지금 현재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충실하게 법률 상담 받아보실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좋습니다. 자, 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이제 왜 진작에 좀 헤어지거나 그러지 않으셨냐 이렇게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제 생각도 조금은 비슷합니다만 제가 사연을 보다 보니까 아, 그러셨을 수도 있겠다 싶은 게, 소장님, 그러니까 주말 부부였고 이미 떨어져 지낸 지가 거의 십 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그냥, 그냥 어, 이혼을 한다는 게 보통 마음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어차피 자주도 안 보는 거 그냥 이렇게 보내셨던 것 같아요.
네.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저는 이 강 씨께서 이렇게까지 참을 수밖에 없었던 데는 내 아이가, 아이가 지금 네 명입니다.
예.
네, 그 아이를 보호하고 싶으셨겠고 사실 아이들을 두고 나가서 일하기도 어려우신 상황이죠.
음.
그러니까 그래도 아이들, 나한테는 최악의 남편이지만 아이들한테는 아빠가 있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버티신 것 같아요. 근데 아, 너무 많이 버티시고 너무 많이 참으셔서 사실 지금 몸과 마음이 다 아프시잖아요.
예.
이제는 정말 건강 위주로 생각을 하셔야 돼서 건강만 지키시면 그래도 우리 모두가 다 제보자, 제보하신 분의 편이고 또 아이들도 무조건 엄마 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화를 내고 계세요, 지금.
네, 일단 박연숙님은요, 힘드시겠지만 이혼하셔서 행복 찾으셨으면 합니다. 남편 분명히 벌 받을 거예요 하셨고요. 레츠고님, 저희 부모님이랑 너무 똑같으세요. 예순다섯 넘어 결국 이혼하셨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지금이라도 결정 내리시고 아이들이랑 같이 사세요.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그런데 스카이바이상님은요, 근데 소송 시작하면 남편이 생활비 안 주는 거 아닐지 이 부분도 걱정된다는 의견 주셨고요. 웃고 있어도님, 아이 네 명이 너무 불쌍하네요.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아유, 좀 답답한 사연이었습니다. 일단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